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yu입니다. 네, 오늘은 픽셀히어로 덱 구성 완벽 공략이라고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많이들 물어보시고 되게 필요한 정보인데 이것저것 정보도 좀 많이 수집해야 되고 저도 게임 이해도가 좀 높아야만 가능한 공략이기 때문에 살짝 늦어진 점 죄송하고 그만큼 도움될 만한 완벽한 공략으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자, 우선은 길드 마법서 고려라고 제가 적었잖아요. 길드 들어가 보면 길드 마법서라고 이렇게 속성별로 뭐 전사, 마법사, 탱커, 힐러 이렇게 속성별로 마법사를 찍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전사 속성이면 전사밖에 효과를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초중반이라고 제가 명칭을 할 건데, 마법사가 20레벨 찍을 때까지는 어쨌든 하나에 올인을 하는데, 이제 무수과금 기준으로는 특히 꽤 오랜 시간 동안 그 초중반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초반에는 전사, 마법사를 맞춰서 해주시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후반에 넘어가요. 막 웬만한 거 다 20 이상 찍히고 또 과금러나 비담 섞고 그러면 성능 좋은 캐를 섞기 때문에 물마덱을 나누기가 애매하다. 너무 물마덱에 매몰될 필요는 없지만 무수과금의 경우엔 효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마덱을 조금 맞추면서 갑니다. 우선 첫 번째로 무수과금의 덱 짜는 방식, 덱 구성을 말씀을 드릴게요. 과금으로 빛 암흑 수급 불가라고 적었는데, 이 게임이 빛 암흑을 수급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 우선은 영웅재단에서 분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혼 결정을 통해서 길, 에로스, 타나토스를 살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수급받을 수 있는 0티어 캐릭터인 길을 보통 사실 리조차도 수급이 막 엄청 되는 건 아닙니다. 성수를 올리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빛 암흑캐는 이 이상은 조금 키우기가 어려울 거예요. 이제 물론 종족 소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5번을 뽑으면 이 종족 문장을 5개를 주고 이걸 총 60개를 모으게 되면 상점에서 길 말고도 발키리, 테미스, 헤라, 카론 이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게 유의미하게 이걸로 수급이 되려면 그건 무수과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비담캐 중에서 하나만 정해서 키우는 게 좋고, 이왕이면 길이 가장 좋다. 물론 과금을 좀 해가지고 발키리를 받을 수 있으면 발키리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만, 이게 한 장만으로 모든 게 되는 게 아니라 성수를 올리려면 동일한 캐릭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왕이면 길을 선택해서 키워주는 게 좋다라는 거고, 비교적 초반에 수급이 되는 편인 이렐리아나 에타를 선택하는 게 좋다라는 건데, 아마도 이렐리아가 좀 더 많을 거예요. 이제 에타는 아예 무과금의 경우에는 살짝은 이제 수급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렐리아가 조금 더 있을 확률이 높은데, 일단은 더 잘 뜨는 게 좋다. 근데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뭐 비담 둘둘인 경우에 전사 마법 컨셉을 덜 맞춰도 되지만 무과금은 무과금의 효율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 전사덱과 마법사덱, 물리딜과 마딜덱이라 보시면 되는데, 길드 마법사의 경우에도 좀 찍히는 속도가 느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서 하는 게 좋다라는 거고, 전사 쪽엔 대표적으로 이렐리아, 마법사 쪽엔 에타가 있는데, 아니 두 개가 수급이 안 되는데 어떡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아래 목록을 제가 나열할 겁니다. 첫 번째로 자, 이렐리아, 지인, 모네가 있는데, 자, 각각 속성이 지금 다릅니다. 이렐리아의 경우에는 정령, 진은 연합, 모네는 수인인데, 요것들은 제가 아래에서 고려해서 덱을 짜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겠고요. 아, 그리고 이것만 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설명까지 같이 들으셔야 완벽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마법사 마딜러에는 에타, 가루다, 아리, 세실, 요것도 각각 속성이 좀 다른데, 탱커, 길, 베로니카, 요크, 윈터가 있는데 괄호치고 그루트라 해놨죠. 자, 그루트의 경우에는 10성을 가긴 좀 애매하지만 9성까진 가면서 성장시키면 이렐리아나 세실리아와 속성을 맞춰서 사용하면 괜찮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괄호를 쳐서 적어놨고요. 같은 느낌으로 요크 대신에 자, 아이누가 있긴 한데 아이누보다는 그루트가 좀 더 괜찮습니다. 자, 힐러, 쌍둥이를 제가 지금 이렇게 표시해놨는데 이게 왜냐면 사실 일반 속성에 뭐 엘린, 로라 같은 힐러가 있긴 하지만 이 쌍둥이만큼 말도 안 되는 성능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무소과금 분들도 그냥 이왕이면 쌍둥이 정도는 하나 정도 더 뽑고 좀 사용하는 게 어떤가 싶을 정도? 당장은 수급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애매할 수는 있습니다만 향후에 뭐 선택권이나 뭐 이런 이벤트 같은 데에서 줄 수 있기 때문에 적어놨고요. 웬만하면 쌍둥이를 기용하는 게 좋을 거다고, 일단 아래에는 쌍둥이를 제외한 라인업을 보여드릴 텐데 쌍둥이가 있는 분들은 엘린이나 로라 자리에 쌍둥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필수 빛에 길에 쌍둥이까지 넣었고요. 쌍둥이가 절대 존엄 느낌이라 쌍둥이 팔러 온 거 같네 마치. <laughs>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기본 툴은 탱 2개, 같은 속성 딜러 2개 혹은 3개, 예, 힐러 하나 혹은 2개예요. 뭐 딜러가 2명이면 힐러가 2명일 거고, 딜러가 3명이면 힐러가 1명일 건데, 이게 무소과금의 경우에는 이게 하늘이 점지해주는 약간 하늘의 뜻이기 때문에 툴을 두 가지로 소개를 드렸고, 맞춰가지고 굳이 적혀있는 게 아니더라도 뭐 예를 들어 뭐 아나타 이제 9성까지 써도 괜찮거든요. 9성까지 써도 괜찮거든요. 뭐 이런 것들 여기에 넣어가지고 뭐 딜러 자리에 넣어서 위에 것들이랑 혼합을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많이 뜨는 캐릭터 위주로 키우되 아래 완성덱에 포함된 이게 무소과금의 좀 후반 지향덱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캐릭터가 아니면 절대 10성 가지 말고 9성까지만 가라 인데요. 이전에 제가 재료 공략에서 한번 해드린 게 있는데, 자, 이전 공략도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전 공략 중 하나인 진급 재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보시면 재료에 속성 상관없는 구성이 들어가고요. 7, 8성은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갈 거면 그냥 아싸리 구성, 물론 이제 뭐 7성으로 쓰다가 재료를 매길 때 구성으로 가도 되지만 그렇게 재료가 남아돌진 않을 거기 때문에 자, 10성을 갈 때는 진짜 신중하게 가야 됩니다. 그것까지 공략을 해드릴 텐데 함께 보시면, 자, 일반캐 10성은 우선 적혀있는 딜러만 찍어라. 특히 뭐 이렐리아, 에타로 제가 볼드 처리해놨죠. 이런 것들 먼저 찍으시고 뭐 진, 모네, 가루다, 아리, 세실 이런 것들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래 적혀있는 덱을 목표로 가라는 건데, 자, 우선 틀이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물딜 덱을 하고 싶은데 모네가 잘 안 모여요. 사실 이 모네 이것도 신화캐기 때문에 잘 안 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속성에 있는 전사인 아나타를 사용할 수 있겠죠. 이 정도는 이제 도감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되는데, 한번 대충 정리해드리면, 자, 모네 대신에 아나타 넣을 수 있겠고요. 뭐 진 대신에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그리고 이렐리아 대신 도 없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모네뿐이네요. 뭐 이러면 뭐 딱히 드릴 말씀이 없는데, 일단 물딜 덱, 전사deck의 틀은 두 가지입니다. 길 필수로 두고요. 필수 탱커로. 네, 이렐리아 정령은 이렇게 녹색으로, 연합은 파랑색으로. 이 정도로 제가 공을 드렸으니까 자, 좋아요, 구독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진, 엘린, 베로니카, 윈터, 그루트인데, 자, 이왕이면 10성을 가고 싶으면 윈터로 가시는 게 좋고요. 자, 그루트는 9성까지만 가는 게 좋겠죠. 재료를 매길 가능성이 높으니까. 저도 이제 계정을 3개 키워봐서 아는데 신화캐가 정말 안 떠요. 지금 이렇게 과금 많이 하는 계정조차도 <laughs> 신화캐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당장은 하위 호환, 뭐 그루트를 쓰면서 가셔도 충분히 좋습니다. 자, 길, 이렐리아, 모네, 엘린 혹은 로라인데, 자, 엘린이나 로라 대신에 쌍둥이를 넣을 수 있으면 넣어주는 게 좋다 라고 제가 말했고 아래 적혀있죠. 자, 요크, 마찬가지로 요크 대신에 아이누도 괜찮은데 그루트만큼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도 뭐 쓸 수는 있다. 그런 하위 호환 캐들은 그래서 제가 이것도 적어놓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살짝쿵 적어놓을게요. 10성은 가지 말자. 안 그래도 이게 재료 수급이 안 되기 때문에 못 가겠지만 가끔가다 과금해가지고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하지 마시고, 할 거면 윈터, 요크가 괜찮을 거고요. 자, 만약에 로라를 쓰는 경우에 윈터 그루트 대신에 뭐 엘린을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제가 틀은 잡아줘도 디테일을 들으려면 영상을 시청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게 약간 마딜 덱, 마법사 덱인데 길에 에타, 그리고 가루다, 괄호치고 아리라 해놨는데, 자, 아리의 경우에는 사실 가루다가 더 좋긴 하겠지만 수급이 잘 안 돼서 요걸로다가 10성 가는 거 괜찮습니다. 보면 아리가 전설캔데도 불구하고 거의 뭐 신화급 성능을 내기도 하고 각성시키기 편하기 때문에 아리도 충분히 괜찮은 선택지다. 가루다 이거 수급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하위 호환캐 하나 정도 키우는 것도 괜찮습니다. 딜러의 경우에는 뭐 알이나 전사 물딜러에는 제가 이거 안 적었는데 아나타 같은 거 이런 캐들도 10성 가도 충분히 괜찮을 정도의 성능이니까 수급이 안 되시는 분들은 자, 모네 대신에 아나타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렇구요. 자, 베로니카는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거 보이죠? 베로니카가 확실히 좀 성능이 괜찮은 신화캐라 이건 좀 목표를 가시되, 자, 물론 이 자리에 뭐 이것도 좀 적을까요? 엘소드 초반에 속성을 맞추는 느낌으로. 근데 마찬가지로 10성은 안 가는 게 좋다. 이렇게 적다 보면 적을 게 많아가지고 제가 좀 최대한 요약을 하면서 멘트로 말씀을 드리려 했는데 그래도 적는 게 좀 좋을 것 같으니까. 두 번째 마딜 덱으로 세실리아 정령이 들어가는데, 자, 이 경우에는 정령에 엘린이 좀 더 좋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자, 엘린을 넣어주고요. 힐러로 베로니카, 윈터, 그루트, 엘린 뭐 이런 느낌인데, 마찬가지 엘린 대신 쌍둥이가 넣을 수만 있으면 좋다. 근데 쌍둥이는 뭐 두 장씩 있는 거 아니면 이게 레벨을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이런 캐를 많이 쓰긴 할 거예요. 그래도 쌍둥이를 수급 받을 수 있으면 받아주는 게 좀 좋다. 투자를 할 거면 이왕이면 쌍둥이 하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쌍둥이가 있으면 이 자리에 넣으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특히 이런 탱커들, 서포터들은 10성을 웬만하면 가지 말고 갈 거면 여기 적혀있는 딜러들 위주로 먼저 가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발키리를 수급을 받을 수 있다면, 근데 이걸 무과금이라 칭하는 게 맞나 이 섹터에 싶긴 한데 소과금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길 자리에 발키리를 넣고 탱을 좀 더 신경 써도 괜찮고요. 그리고 발키리를 이제 길이랑 같이 낑겨 넣고 싶다 싶으면 이 윈터 자리, 뭐 이런 요크 자리, 탱커 자리에 발키리를 넣어서 길을 좀 성장시키면서 가셔도 충분히 괜찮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두 번째, 근데 이건 두 번째 소에서 중과금에 해당하는 분들께 좀 말씀드릴 덱 조합에서 상세히 말씀드리니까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씨가 좀 많이 작은 것 같아서 제가 확대를 조금 시켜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힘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과금으로 꾸준히 빛 암흑 수급이 된다. 근데 이걸 제가 뭐 정량으로 뭐 얼마다 라고 말하긴 좀 어려운 게 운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대충 뭐 1, 2주에 하나씩은 무조건 수급이 되는 분들, 길게 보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 한 장만은 되는 게 아니라 성수를 올리려면 동일한 캐릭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수급이 되는 편인 이렐리아, 에타를 선택하는 게 좋다. 이 두 개가 사실상 마딜, 전사에서 거의 투탑이거든요. 이렐리아가 조금 더 좋긴 한데 에타가 많이 뜨는 경우에 에타를 쓰다가 다른 비담으로 갈아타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걸 선택하고 10성을 찍고요. 향후 과금량에 받쳐주면 재료를 먹일 수가 있다. 과금을 해서 이거를 분해할 수도 있고요. 아무튼 전사 물딜러, 이걸 적어놓은 이유가 이쪽 캐를 하나 정도 섞어도 괜찮습니다. 첫 번째 덱이 이렐리아가 섞여 있는데 만약에 진 모네가 더 떴어요. 이런 경우에 이렐리아 대신에 진 모네를 넣어도 괜찮긴 하다라는 거고, 두 번째 경우에 이 에타에도 마찬가지예요. 에타가 안 떴어요. 근데 가루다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가루다를 넣으면서 가셔도 충분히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아리의 경우에는 살짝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함께 적어봤습니다. 워낙에 많이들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덱으로 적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 길, 이제 약간 전사 마법사 좀 찍으면서 가는 초반에 그런 덱인데, 이렐리아, 길, 발키리 쌍둥이, 테미스 혹은 카론인데 요새는 약간 테미스를 많이 쓰는 추세긴 하지만 뭐 카론을 써도 무방합니다. 왜냐? 헤라를 쓰기 때문에 헤라가 암속성이죠. 이렇게 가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 에타. 에타를 쓰는 덱의 경우에는 에타 대신에 뭐 가루다나 아리 세실도 충분히 괜찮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렐리아도 그렇고요. 수급 많이 되는 캐릭터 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렐리아나 에타가 평가가 좀 더 좋다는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나머지 자리에 길, 발키리, 쌍둥이, 테미스, 클로즈 혹은 스피카인데, 자, 클로즈 스피카의 경우엔 특히 십성 그리고 각성 전에 약해요. 십성을 찍으면 재료를 매겨서 마력 조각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좀 재화가 많이 들긴 하는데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건 약간 좀 후반 지향형이고, 클로즈 스피카 대신에 이 자리에 아리나 가루다, 세실을 쓰면서 가다가 요것들을 십성을 찍고 나서 투입하셔도 괜찮고요. 자리에 적은 게 최소 십성 갈 생각으로 뭐 적어놨네요. 근데 자, 에타 이 자리에 이렇게 가면서 구성으로 쓰다가 클로즈 스피카로 갈아타도 충분히 괜찮다. 근데 클로즈 스피카가 너무 후반이다 그러면 그냥 아리나 세실 십성 찍고 써도 무방할 정도로 되게 많이 보이는 덱이니까. 자, 세 번째 덱, 이건 약간 이제 후반, 극후반, 이제 핵과금 덱으로 넘어가기 위한 좀 준비 단계인데, 자, 에타를 쓰다가 물론 이렐리아를 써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가다가 좀 제가 괜찮다 생각하는 빌드인데 길드 마법사의 마법사를 먼저 찍고요. 요 빌드가 찍으면서 가되 클로스 스피카를 십성에 오각성을 한 이후에 이 자리에 에타 자리에 클로스 스피카로 바꾸는 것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물론 이 헤라 자리까지 바꿔가지고 여기다 클로즈, 그리고 테미스, 스피카 이렇게 가는 덱도 있는데 이건 약간 핵과금 좀 많이 힘듭니다. 성수 쌓고 각성시키는 게 되게 어렵기 때문에 비담캐는 어려우니까 그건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번째 빌드도 충분히 괜찮다 이고요. 제가 보면 약간 이 무과금과 좀 소중과금 중간 단계를 좀 없앴는데 그 이유가 어차피 이쪽을 지향하면서 갈 거고요. 거기에다가 대체캐를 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그건 능력껏 바꿔서 웬만하면 10성은 가지 말고 좀 팁도 드렸으니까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에서 핵과금이에요. 이건 좀 제가 짰는데 굉장히 어려웠던 게 지금 대만 서버, 글로벌 서버라고 하는 게 맞나? 그러니까 미리 출시된 서버가 있습니다. 그 서버의 경우에는 무속성이라 해야 되나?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덱이 7자리예요. 거기다 신캐 2개가 필수적으로 들어가가지고 그걸 감안을 해서 이거 2개를 빼고 덱을 짜드릴 거고요. 그리고 핵과금, 자, 중에서 핵과금 기준으로 길과 카론은 거의 빠지는 추세기 때문에 자, 길, 카론 빼고 이제 아래 적어놓은 캐들은 키워 놓으셔도 뭐 향후 한 6개월? 근데 이게 워낙 신캐 나오는 주기가 빨라서 6개월 정도는 최상위권으로 군림할 수가 있을 겁니다. 중과금의 경우에도 후반에 이 덱을 간다 정도는 알고 계셔도 괜찮다. 그리고 미리 출시되던 글로벌 서버 기준으로 앞으로 나올 신캐 2개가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이건 나오면 제가 덱을 한번 짜드릴 거고요. 공략으로 해드릴 예정이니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나올 때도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분석은 했거든요. 자, 핵과금 기준으로 길 카론은 거의 빠지고요. 길 자리엔 신캐 2개 중 하나, 그리고 카론은 테미스로 변환하는 추세다 라는 거고, 보시면 첫 번째가 약간 빛덱, 두 번째가 빛 암흑을 섞었는데, 그러니까 후반 가면 어차피 마법사가 다 찍혀있고, 길드 마법사가 다 찍혀있고, 애초에 탱커가 필요 없어질 정도의 속도이기 때문에 속도를 먼저 잡기 때문에 좀 길도 빠지는 느낌이고, 아무튼간에 한 섭 기준으로는 자, 길, 쌍둥이, 발키리 3개가 필수고요. 여기에 테미스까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지금 글로벌 서버가 대부분 테미스로 바꾸는 거 봐서 카론은 약간은 이제 힘이 빠지지 않을까. 물론 이제 테미스 자리에 카론을 써도 되지만요. 자, 그리고 스피카 클로스인데, 개인적으로 클로스는 10성에 오각성 이후에 좀 괜찮은 것 같고, 스피카는 11성에 오각 정도는 돼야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있고요. 자, 두 번째 덱은 약간 암흑을 섞었죠. 자, 헤라. 그리고 이왕이면 이 에로스 대신에 이 클로스가 좀 더 좋은 느낌이긴 한데 많이 쓰긴 하는데, 이제 에로스를 사용하는 덱도 지금 심심찮게 보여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각성만 할 수 있으면 클로스를 좀 많이 쓰는 추세인 것 같아요. 물론 여기다가 뭐 스피카도 넣을 수 있겠지만 좀 클로스가 많이 보인다 라는 거고, 지금 대충 좀 보시면 알겠지만 이 게임이 좀 복잡해요. 은근 캐도 많고 메타도 좀 바뀌는 느낌이고, 제가 그래서 그 감안해서 좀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공략을 짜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큰 도움 되셨을 거니까 무조건 됐을 거예요. 자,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댓글, 그 지인들한테도 이거 봐라, 이거 보면 달라질 거다, 전투력 차이가 나도 이길 수 있는 덱 구성이니까 꼭 한번 참고하셔서 효율적으로 게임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제 본계정 스펙 보시면 이제 과금 양치고는 조금 스펙이 괜찮은 느낌이고, 향후에 마법사나 좀 심화 공략으로 하나 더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자, 구독이랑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영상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질문이 있으시다면 본인 스펙과 함께 과금량과 함께 좀 자세히 적어주셔야 됩니다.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릴 테니까, 아마도 이 경우에 다 해당될 거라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가 살짝 완벽주의자인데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네, 아무튼 모두 행운이 가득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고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과 함께 영상 마쳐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